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구속자 보아스입니다. 어제의 이야기 기억나시나요? 룻과 보아스와의 관계의 영적인 의미를 우리가 룻기 2장을 통해서 살펴봤고, 이제 그 스토리가 룻기 3장과 4장으로 흘러갑니다. 보아스는 룻과 결혼할 준비를 다 하였습니다. 서로에게 호감이 있었고 또 결혼을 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변수가 하나 생겼습니다. 그것은 보아스보다도 더 가까운 친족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로 친다면 촌수가 있잖아요. 사촌, 오촌, 육촌, 팔촌 이런 식으로 촌수가 있을 텐데, 촌수로 봤을 때 조금 더 가까웠던 친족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친족의 이름이 따로 기록되지는 않았고요. 4장에 보니까 그 친족의 이름을 표현을 아무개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명의 어느 한 친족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 이스라엘 법에 의하면 이 기업 물을 자, 즉 남편이 죽고 그 다음 친족이 기업 물을 자가 되어서 결혼을 하게 될 때에도 법칙이 있었는데, 이렇게 촌수가 더 가까운 사람이 먼저 우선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친족 아무개라고 하는 사람이 룻과 혼인하기를 원하고 또한 룻도 그 사람과 혼인하기를 원한다면 보아스는 더 이상 룻과 결혼할 수 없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게 원칙이었습니다. 그래서 룻기 4장 초입에 보면 보아스가 어떻게 하냐면 룻을 잠깐 집에서 기다리게 하고는 그 아무개라고 하는 사람에게 찾아갑니다. 아마 같은 동네 사람이었고 당연히 친족이었기 때문에 서로가 아는 사람들이었겠죠.
이 아무개와 보아스와의 대화가 4장의 내용입니다. 이 룻이라고 하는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는 일에 있어서 보아스는 아무개에게 설명을 다 합니다. 이 여인이 엘리멜렉의 며느리이고 또 이방 여인인데 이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할 마음이 있는지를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이 아무개라고 하는 사람은 자기가 이 룻이라고 하는 사람과 결혼을 하여서 기업 물을 자가 된다면 오히려 많은 손해가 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물질적으로 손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다라고 말하면서 오히려 그런 일이라면 나한테 하라고 하지 말고 당신이 그러면 나 대신 하라고 이렇게 떠밀어 버립니다. 그래서 보아스가 룻과 결혼하는 일에 있어서 더 적극적으로 바로 그 아무개라고 하는 사람까지 찾아가서 자기가 룻과 결혼해야 될 명분을 다 확인하고 또 결혼하는 일에 있어서 방해가 되는 요소까지도 다 처리해버리는 그런 적극적인 모습이 룻기 4장에 등장하는 것입니다. 여하튼 이 스토리에서 룻과 보아스가 있고 그리고 아무개라고 하는 인물까지 등장하게 되는데 이 삼각구도를 영적으로 우리가 다시 적용하고 풀어내면 다음과 같이 그 구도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이 부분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아스는 룻을 깊이 사랑하고 결혼하기를 원하지만 그녀와 땅에 대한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더 가까운 친척이라는 장벽이 있었다. 보아스가 그리스도의 표상이라는 시각에서 보면 이 상황은 대쟁투의 쟁점을 고스란히 보여준다고 할 수 있다. 그리스도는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더 가까운 친척인 사탄이 권리를 주장한다.
정리하자면 룻은 상징적으로 우리 죄인들을 상징하고 있고 보아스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데 그 룻과 보아스 사이에 지금 누가 껴 있습니까? 바로 아무개라고 하는 친족이 그 룻과 보아스 사이를 지금 중간에 끼어 있는 구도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대쟁투의 구도에서 본다면 그 아무개라고 하는 존재는 바로 사탄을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룻기에서는 그 아무개가 룻을 별로 거들떠보지도 않고 순순히 내어주었지만 그것은 우리를 대하는 사탄의 한 부분만 보여준 것뿐입니다. 사탄이 우리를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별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를 이용만 할 뿐이지 결정적인 순간에는 우리를 버릴 존재가 사탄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남편 되시는 보아스, 우리의 보아스 되시는 예수님은 우리 죄인들을 그분의 아내 신부로 맞이하기 위하여 실제로 하늘에서 사탄과의 치열한 대쟁투를 벌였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이러한 비슷한 구도가 욥기에서도 나오고 유다서에도 나옵니다. 욥기에서는 기업 물을 자 예수 그리스도와 사탄 사이에서 욥이라고 하는 인물이 존재하죠. 그래서 이 욥의 믿음에 대한 영적인 싸움을 사단과 하나님이 하늘에서 벌이게 됩니다. 그래서 욥의 믿음을 시험대 위에 올려놓고 두 진영에서 큰 공방을 벌이죠. 그리고 유다서에서는 죽은 모세의 시체를 놓고 사탄과 예수님이 싸웁니다. 서로 그것을 차지하려고 하죠. 이것이 다 어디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까? 보아스와 룻과 그리고 아무개라고 하는 이 인물의 구도 속에서 우리는 사탄과 예수님 그리고 우리 죄인 이 삼각구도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탄은 그 삼각구도에서 악역을 자처한 것이죠. 욥의 믿음을 비난하고 욥의 인생을 망가뜨리려고 예수님과 공방을 벌입니다. 또한 모세의 시체를 놓고도 기업 물을 자 예수님과 또한 암흑의 친족 사단이 치열하게 싸우는 장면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서로 자기 소유라고 주장하는 것인데 바로 그러한 싸움이 오늘날에도 저와 여러분을 놓고 예수님과 사단 사이의 대쟁투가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탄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존재가 아니고 또 순순히 우리를 내어줄 존재도 아닙니다. 우리를 할 수만 있다면 그 기업 물을 자 되시는 예수님의 관계에서 끊어버리려고 할 것이고 그 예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게 하려고 애쓰는 존재가 바로 사단인 것입니다. 자, 오늘 교훈의 말씀을 잠깐 볼까요? 보아스가 마을 문에서 공식적으로 친족으로서의 권리를 얻은 것처럼 우리의 친족 예수 그리스도는 심판에서 우리 권리를 회복하고 우리를 가족으로 맞으실 것이다. 보아스가 아무개를 찾아간 것은 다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법적으로 아무개가 보아스보다 더 가까운 친척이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심판대에서 합법적으로 룻을 데려오고 싶었던 것입니다. 사탄이 지금 이 지구에서 하는 일이 바로 이 룻기에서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사탄은 사실 우리를 소유하고자 할 때, 사탄이 그것을 권리를 주장할 때 우리는 100% 끌려 들어갈 수밖에 없는 운명 속에 태어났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사탄이 이 지구로 쫓겨나면서 아담과 하와가 사탄에게 속아서 선악과를 따먹는 순간 우리 지구의 온 인류가 사탄에게 그 권리가 넘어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사탄이 그 소유를 주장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100% 끌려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이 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는 거짓의 아비에게서 났고 너희 아비 사탄에게 너희가 영적으로 소유된 바 되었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죠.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이 지구라고 하는 곳에 태어나서 죄에 속한 자들이 되었고 그 죄를 근거로 사탄은 우리를 자신의 소유로 주장할 수 있는 명분이 생겨버린 것입니다. 우리의 보아스 되시는 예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는가? 자, 여기 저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아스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가까운 친척으로서 이 세상에 오실 베들레헴의 성문으로 향한다. 장로들이 모이고 마침내 소유를 상징하는 신을 벗어서 준다. 마을의 문은 송사를 결정하는 곳이다. 네, 바로 이 부분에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진리가 있습니다. 보아스가 룻을 아내로 얻기 위해서 어디로 향했습니까? 바로 베들레헴으로 향했습니다. 예수님도 이 인류를 신부로 맞아들이기 위해서 베들레헴으로 향하셨습니다. 거기서 아기 예수로 이 땅에 내려오셨죠. 그리고 바로 그 땅에서 하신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아내를 얻기 위하여 이 인류를 신부로 맞이하기 위해서 대가를 지불하신 장소가 바로 베들레헴 그 땅에 임한 바로 예수님의 성육신이었습니다. 바로 그 팔레스타인 땅에서 예수님은 사단의 소유에서 예수님 자신의 소유로 우리 인류를 대가를 지불하고 사오는 그 방법을 택하셨던 것이고, 그 길 외에는 사단의 손아귀에서 우리를 빼어낼 방법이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이렇게 우리의 구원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이 심판의 중요한 측면을 놓치지 말아야 한다. 심판은 백성 편을 들어 이루어지지만 그것은 보아스가 신부를 위해 그랬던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대가를 지불하셨기 때문이다.
네, 성경은 결국 다 예수님 이야기잖아요. 그리고 그 속에서 어떻게 십자가의 구원이 이루어졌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룻과 보아스의 이야기, 또 아무개라고 하는 친척으로부터 룻을 대가를 치르고 받아오는 그 내용의 이야기는 결국 예수님의 십자가의 이야기였던 것입니다. 대가를 지불하고 영적으로 더 가까이 있었던 사탄의 소유로부터 빼내어서 자기의 소유로 만드신 예수님의 이야기였던 것입니다. 룻을 향한 보아스의 사랑을 어느 뮤지컬에서는 눈먼 사랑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전혀 그렇게 할 필요가 없었던 이방 여인을 위해서 모든 대가를 다 치르시고 결국에는 신부로 맞아들이는 그 성실함, 그 끈질긴 사랑은 <clears throat> 오늘날 지구라고 하는 우상숭배의 땅에 태어나서 하나님에 대해서 별로 관심도 없고 또한 하늘나라에 별로 어울리지 않을 것만 같은 우리 죄인 한 사람 한 사람을 무슨 수를 써서라도 반드시 구해내 자기 소유로 만든 그 예수님의 사랑, 사단의 손아귀에서 반드시 구출해내고야 마는 그 예수님의 열정 어린 그 사랑은 우리를 향한 눈먼 사랑입니다. 눈먼 사랑에 우리가 감사하고 그 사랑에 반응하고 그 사랑에 내 인생을 내어 맡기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2000년 전에 이 땅에 내려오셔서 모든 대가를 지불하시고 우리를 반드시 구원하시고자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 하셨던 그 예수님의 열정과 그 성실하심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의 핏값을 통하여 얻은 구원을 결코 작게 여기거나 또 이것을 소홀히 여기는 그런 삶을 살지 않게 하시고 오늘 이 하루 동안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마저도 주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을 통하여 이루어진 대가를 통하여 지불된 생명임을 잊지 않고 오늘 하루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을 인하여 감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 구원의 가치를 더 값지게 하기 위하여 우리의 삶이 더 구별되고 우리가 더 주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의 인생이 더 거룩해지고 더 주님의 뜻 안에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값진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아무런 이유와 조건 없이 사랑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랑과 구원을 성사시키기 위하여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셨고 대가를 치르셨던 그 예수님의 사랑을 오늘 믿음으로 다시 받아들이고 또한 그 사랑에 감사하는 그런 시간을 개인적으로 보내시고 또 우리 속에 있는 여러 영적인 문제들을 주님 앞에 내어 맡기고 또한 여러 기도 제목들을 통하여 우리의 삶의 짐을 우리의 신랑 남편 되시는 예수님께 다 맡겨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기도하시기 전에 찬양 한 곡을 듣겠습니다. 아까 좀 전에 소개해드린 우리 재림교회에서 수년 전에 있었던 뮤지컬, 바로 룻과 보아스의 사랑을 노래한 한 장면을 통하여 보아스가 이 룻을 어떠한 마음으로 사랑했는지 가사를 통해서 은혜 받으시고 또 이 찬양을 통하여 예수님의 그 넓은 사랑, 그 사랑에 감동하고 그 사랑을 다시 한번 묵상하는 시간을 함께 보내시고 찬양 후에 개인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저 그냥 그리하고 싶고 나도 모르게 자꾸 마음이 가서 가는 그 길 자꾸 돌아보고 안색을 살피다가 이내 따라 웃고 또 따라 울고 그저 그냥 그리하고 싶고 나도 모르게 자꾸 마음이 가서 아무 이유 없이 마음이 가는 것 단 하나의 말 그것은 사랑. 그 이름 가슴에 맺히니 눈에 밟혀 마음속에 품고 달뜬 맘을 서성이는 행복한 조바심, 행복한 조바심. 그저 그냥 그리하고 싶고 나도 모르게 자꾸 마음이 가서 아무 이유 없이 그리하고 싶고 나도 모르게 자꾸 마음이 가서 그 이름 가슴에 미치니 눈을 밝혀 마음속에 품고 달뜬 맘을 서성이는 행복한 조바심, 행복한 조바심. 그저 그냥 그리하고 싶고 나도 모르게 자꾸 마음이 가서 이유 없이 아름다운 세상 시리게 눈이 부시고 황홀한 노을에 눈이 멀어 밀려오는 기쁨, 그것은 사랑, 그것은 사랑, 사랑, 사랑. 그것은 사랑, 그것은 사랑.